네, 네, 안 됐다.
리커가 안 됐다. <laughs>
안 됐다.
포기해라.
그냥 다음 샷을 준비하자.
벌이가 없네?
네,
<laughs> 리커가, 어, 아, 그런 느낌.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리커버리라는 게 그 상황이 일어난 직후에 대한 리커버리도 중요하지만 애초에 들어가기 전에 그 리커버리를 샷을 안 나오게 만드는 것도 저는 리커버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어, 그쵸, 그쵸. 그러면 이런, 이런 정프로님이 했던 방식대로 생각을 하고 나는 실수를 하지 말아야지란 마인드 세션 하고 하체에 힘을 주고 계획대로 하면 되겠네. <laughs> 그지? 이게
그거를 하면은 이미 저기
이미
프로신 거죠.
어,
어
이걸 안 보고 계시.
피지에이 피지에이 투어,
<laughs>
<laughs>
네, 그걸 다 하시는 분들은 어, 피지에이 투어.
지금 이 토론방을 봐야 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근데 뭐 정프로님 저 뭐 좀 재밌게 하기가 더 그런 것 같은데 정프로님 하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사전에 좀 어떻게 보면 남식 프로님하고도 일명 쌍통한 얘기일 수도 멘탈적인 거네요.
어, 네.
근데 그게 이제 숏 게임 쪽으로
멘탈적인 걸 수도 있. 네, 숏 게임 쪽으로 조금 그냥 비유를 해서 한 건데, 네, 뭐 워낙 다 말씀을 잘 해주셔가지고 제가 할 게 없어서 그냥 숏 게임 쪽으로 조금 돌린 것 같습니다.
어. 아, 그러면
그래서 정리하자면 최고의 리커버리는 리커버리를 안 하는 거다.
우리 안 하는 거다.
그러면 실수를 하지, 어, 사람이 어떻게 실수?
아, 실수를 하는데 줄이는 게임이니까.
어, 어떻게 보면 다 맞는 말 같아요. 여기서도 우리가 놓치고 있는 리커버리에 대한 정의도 있을 거고, 분명히 멘탈뿐만 아니라 코스 매니지먼트 말고도 다른 리커버리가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좀 그렇거든요. 그 리커버리를 잘하는 분들은 어, 고생을 많이 해본 사람보다 잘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이제 저 같은 경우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제 입스도 한번 와봤고 많은 그런 실패의 경험들이 있다 보니까 뭐에서 좋았냐면 프로캐디 할 때 좋았어요. 어, 우리 여사, 여자, 여자 프로님들이 어, 가끔 너무 잘 나가시는 분들이 가끔 있었어요. 국대부터 프로 전향까지 일부터 바로. 근데 가끔 그런 프로님들이 트러블 샷을 못할 때가 가끔 있어요. 그게 리커버리거든요. 그랬을 때 경험이 풍부한 이제 캐디나 선배들이 그냥 너무 쉽게 조언했을 때 어, 되게 많이 도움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 중에 한 분이 박현경 프로님이라고 혹시 다들
네.
음.
어, 아시죠? 아버지가 이제 어, 프로 출신이시잖아요. 캐디를 작년에 상반기 독립을 했대요. 그래서 이제 전문 캐디분하고 했는데 예선 탈락을 세 번, 네 번 한 거예요. 그래서 너무 안 돼서 그 오빠가 잘못한 게 아니라 자기가 이게 잘 안 됐나 봐요. 그래서 후반부에 아버지한테 도움을 요청하고 우승을 한 거야.
음.
아버지가 이제 그 트러블 상황을 되게 잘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버지 박프로님께서 그런 것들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된다 해서 저는 좀 리커버리는 경험에서 나오는 좀 커버 능력이지 않을까 해서 최프로님이 알고 있는 그 하체를 좀 잡아서 긴장감을 유지하는 그런 거랑, 뭐 정프로님이 숏 게임 쪽으로 사전에 뭐 그런 거를 안 할 수 있는 더 계획적인 거를 만들자. 그리고 남식 프로님은 어, 그거를 더 정형화시키는 나의 마인드 세션을 만들자. 네. 이거 같아요. 그러면 이 기준을 이제 우리가 아마추어는 어떻게 어, 이거를 리커버리를 생각하고 하시고 계시는지에 대한 인기가 많으세요. 저희 프로님보다 더 인기가 많으신 것 같아요.
아마 구독자분들 대부분이 아마 프로님들보다는 저 같은 아마추어 분들이 훨씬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이 기다리는 시간이지 않았을까 하는 마음이.
근데 이제 좀 욕도 많아요.
<laughs> 물론 전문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그 의견 차이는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laughs> 농, <laughs> 농담입니다. 어, 우 대표님에 대해서 뭐라고 하는 사람은 저한테 개인적인 카톡만 오지 댓글은 남겨있지 않습니다. <laughs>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지금 프로님들이 다 정확한 얘기들 해주셨고, 프로님들 선수 입장에서 시합이나 아니면 그런 모든 경험을 많이 하신 분들 입장에서 조금 어떻게 보면 고수분들의 고민이에요.
음.
근데 지금 보시는 분들 중에 이제 조금 핸디가 높으신 분들, 그러니까 구십 대를 전후로 치신다거나 아니면 백 개를 깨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신 분들의 리커버리는 제가 느끼기에는 저도 또한 경험을 했었고, 미스샷을 했을 때 그 홀을 버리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음. 아, 아예 포기해버린다?
예.
음.
드라이버가 안 맞았으면 아, 이 홀 망쳤다. 그리고 세컨 샷도 신경을 안 쓰고 드라이버를 미스샷을 했다. 그러면 그 홀을 그냥 버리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세컨 샷을 신경을 써서 쳐서 드라이버가 죽었지만 이번 홀에 최소한 내가 오비가 났으면 그냥 플러스 이로 끝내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세컨 샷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세컨 샷에 또 그냥 대충 치고 또 서드 샷은 더, 그리고 그린에 가서 그냥 공 짚고 가버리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음. 음. 아, 난데. 아.
근데 사실 저희 스코어는 십팔 홀 동안 얻는 스코어잖아요.
많이 배우는 것 같아.
그럼 한 홀에 좀 미스한 샷을 다음 홀에 파를 두 번 더 하고 세 번 더 해서 그 총 스코어를 내 핸디를 낮춰가는 게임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아, 명언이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 홀에, 그래서 제 경험상 봤을 때는 분명히 티샷을 미스를 했고 세컨 샷을 쪼로를 내서 서드 샷도 실수를 했는데 네 번째 샷이 핀 옆에 붙어서 보기로 마무리하신 분이 몇 번 치셨어요? 라고 물어봤더니 모르겠대요.
아.
근데 본인 스코어는 보기예요. 어? 저 이렇게 많이 쳤는데 보기예요?
그냥 막 친 거네, 어떻게 보면.
그렇죠.
어, 나, 났네, 순간.
신경을 안 쓰는 것부터가 리커버리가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렇죠.
아, 기회가 있는 건데.
특히나 파파이브 같은 경우는 두 번 미스를 하더라도 서드샷에 성공을 한다고 하면 충분히 파도 가능성이 있고,
그쵸, 그쵸, 그쵸.
음.
해저드 두 번 빠져도 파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가능성이 있는데 그런 가능성을 너무 빨리 포기하는 게 아닌가. 그래서 아마 고수가 되시는 분들일수록 미스샷이 나더라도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뭐 이런 러프에 들어가든 아니면 나무 때문에 가렸을 때 옆으로 돌아가서 최대한 내가 편한 샷을 할 수 있는, 멀리 보내는 게 아니라 페어웨이에 갖다 놓는 정확한 리커버리를 한다든지 이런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음, 음. 정리하면 한 샷 한 샷에 집중하잖아요.
음.
그렇죠.
내가 실패를 해도 나한테는 기회가 있어.
네. 그렇죠.
야, 이거 인생.
기회의 게임.
그러니까 기다리고 있으면 찬스는 온다.
그렇죠. 그러니까 첫 홀에 만약에 더블로 시작을 했다.
어, 안 돼도.
그러면 아, 오늘은 스코어가 안 좋을 것 같아가 아니라 더블로 시작했지만 나머지를 다 파할 수도 있거든요.
어, 오늘 너무 좋으신데요?
<laughs>
시련은 있어도 실패는 없는 거네요.
아마 같이 라운딩 해보신 분들 중에 공프로님도 보셨고, 제가 전반에 되게 못 쳤다가 후반에 나인 홀 동안 여덟 개 파를 하면서
아, 어,
음.
원오버로 끝낸 적도 있고.
그건 저한테 배워서 그래요. 제가 그래요. <laughs> 그래서 저 백카운트로 좀 많이 통과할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이런 식의 본인의 스코어를 낮추는 리커버리를 생각하신다면 아마추어 분들은 훨씬 리커버리에 대한 이해도가 좋지 않을까.
아, 되게 좋은 말 같다.
음.
네.
기회는 많으니, 어, 기회의 게임.
그, 어, 그죠, 그죠.
그러니까 계속 하나, 오늘 첫 티샷 망했다고 끝이 아니다.
기회의 게임이죠. 아,
이렇게 딱 정리를 해주시는 것 같은데, 저도 멘탈을 얘기하면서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이 우리가 파포, 파쓰리, 파파이브 내가 정한 거 아니잖아요.
맞는 것 같아요.
누군가 정해줘.
음,
거기에 얽매이지 말고 오늘 전체 타수를 생각하면 되는 거지. 그 파포에서 보기했니 버디했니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아요. 어, 지금 이렇게 네 분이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어, 저 오늘 레슨 받는 것 같았어요. <laughs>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하체를 잡는 것부터 좋았고, 어, 멘탈적으로 계획을 하고 가자. 그리고 내가 실패를 했어도 절대로 포기하지 말자. 제일 중요한 건 사전에 그런 짓을 하지 말자. <laughs> 이 정리가 딱 되네.
근데 회원님들 퍼터 하실 때 보면 홀컵 뒤에 벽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어, 그러니까 홀컵 뒤에 벽을 그냥 뚫고 치시려고 자꾸 많이 치시는데 벽 뚫으시면 안 되거든요.
그, 그게 이제 뭐, 우 대표님하고 똑같지 않을까요? 포기하고 치는 그런 느낌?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경우가 많아요.
될 대로 되라.
예.
될 대로 되라.
이거는 뭐 제가 봤을 때 초보자부터 저희들도 문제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좀 저희들은 뭐 투어를 뛰면 정해진 스코어가 대략적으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좀 포기하고 나올 때 있는데 포기하고 나왔는데 원언더에 끊겨 뭐 이럴 때도 많잖아요.
맞아, 맞아요. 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딱 쳐보면 만약에 내가 떨어져도 쓰리 언더로 떨어질 것 같아도 십일 등을 우리가 열여덟 번 뽑으니까 십구 등에서 많이 떨어지고 는 나중에 올라가거든.
음.
좀 그런 게 있고 예선에 만약에 떨어져도 본선 가봐야 되거든. 그러니까 거기 가서 못 쳐도 좀 그, 그게 있는 것 같아요.
네. 순간 드는 생각인데 이게 어, 비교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음. 비교?
네.
비교? 어떤?
아, 내가 드라이버가 잘 맞고 느낌을 알고 잘 맞았던 느낌을 알고 다른 사람이 멋지게 치는 걸 보고 그것만 가득 채워놓고 해버리니까 멘탈도 무너지고 샷도 안 되고.
아, 처음부터 정해놨구나. 내가 이렇게 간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 상황 자체가 이미 내가 한 행동인데 이걸 받아들이고 아 하고 다음 걸 해야 되는데 이 자체를 인정하기가 시- 응.
아, 그럼 여기서 밤, 그, 그러면 미리 그렇게 정의를 놔뒀다.
네.
그럼 정의를 놔두라고 하는데 여기는.
네? 정리 놔두라고 하셨어요?
어, 실수를 하지 말자.
어, 애초에.
잠깐 여, 마이크 좀 이렇게 넘겨 발, 반론 좀 해주시겠어요?
아, 말로. 어.
이 지금 프로님, 아니 나는 지금 중간에서 궁금하니까 이건 지금 그 정의 정하지 말자,
음.
아니요. 그, 그쵸.
받아들이자.
내가 한 거에 대해서는 내 거니까 싫어도 내 골프고 잘했어도 못했어도 내 골프니까 그 자체를 남이랑 비교하지 말고 창피하지 말고 <laughs> 그걸 받아들이자.
음, 음. 어, 그 이걸
어, 그거는 맞는 말씀 같은데. <laughs> 어, 그거는 당연, 당연합니다. 예.
그럼 프로님이 한 번 더 정리해 주실래요? 뭐 아예 실수를 하지 말자라는 아까 그런,
아, 어, 제가 아예 실수를 하지 말자 그 부분은 이제
잘못 얘기한 거 같죠?
그죠?
아, 아, 아닙니다.
이거는 좀
그거에 대한 의견은 변하지 않습니다. 아예 실, 실수할 일을, 잘못할 일을 만들지를 아. 않으면 됩니다. 예. 근데, 근데,
그렇게 사셨어요 지금?
인생이 약간 그렇게 흘러가시나요?
<laughs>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이거 그렇게 사신 거예요?
인생은 아니, 최대한 그, 아, 최대한 그렇게, 아, 잘못은 아, 있습니다.
이십, 이십사 년을 잘못이 한 번도 없이 처, 신호등 어긴 적 있어요?
<laughs> 네.
그죠? 조언, 조언이에요. 우리 정프로님은 그렇게 조언이니까 이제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고 어 그런, 그죠?
네. 맞습니다. 저 나쁜 사람 아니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잘못됐을 때 이것도 생각하고 B, A, C 다 생각하고서 플레이를 해야 된다라고
시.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 수를 되게 많이 생각하자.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게 제가 봤을 때 정유성 프로님이 하고 싶은 말인 것 같은데,
어. 야, 오늘 채프로님이 정프로님 살려줬다.
네, 어.
술을 많이 놔.
정리를.
네.
리커버리가 좋은데요?
네, 리커버리가 굉장히.
이런 게 리커버리입니다.
저번 시간에 두 분이 손과 몸으로 싸우지 않았어요?
아, 그렇죠. 저희 싸우고 또 이렇게 또 한 편도
또 친해지고,
하고, 네,
하고 또 다른 편도 하고
어,
하고.
서로 죽고 못 살고 뭐 이런 약간 분위기로 가는.
어, 저희가 그 다 이렇게 개인적인 생각이 있지만 되게 친해요.
주먹으로.
그래서 막 그런 사이가 아, 아닙니다. 그래서 구독자님이랑 회원님이 오해 안 하셨으면 하고, 그리고 이 토론방은 정말 개인적인 주관, 자기의 생각, 자기가 이렇게 지금 저희가 준비한 것처럼 어, 하나의 키워드로 자기 생각을 자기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고, 저희랑 생각이 다를 수도 있어요. 혹은 저희가 얘기하는 거를 어, 구독자님이나 회원님이 받아들여도 되고, 아니면 난 다른 식으로 간다, 어, 상관없는데 저는 참고가 많이 될 것 같아요. 지금 많이 나왔어요. 스윙적인 부분 나왔고, 어, 미리 사전에 대비하는 수를 많이 생기자, 그리고 좀 멘탈적인 계획을 잡자, 그리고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어, 내가 한 거를 어, 해결해 나가자, 약간 그런 식 같아요. 이 과정이 다 리커버리 같아요.
그렇죠. 네.
음, 이게 다 한 마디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골프에는 잘 치는 거를 상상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랬으면 하면서 정말 힘들다, 혹은 이걸 설명을 어떻게 해주지 않은 과정이 뭐였냐면, 이 스크린이 나오고부터 이 똑바로 가는 걸 좋아해요, 사람들이. 그러면 짱 해야 돼. 우리도 못하고 타이거즈도 못하고 맥길로이도 못해. 이거는 나 진짜 제가 그래가지고 몇 분을 보냈어. 안 되겠다고. 똑바로 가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렉 노만 우리 할아버지가 뭐라 그랬어요? 어? 똑바로 간 것만큼 무지한 게 없다 그랬어요. 음. 공은 둥근데 얘가 어떻게 똑바로 가냐예요. 원체인데.
과학적으로 공이 똑바로 간다라는 건 있을 수 없습니다.
아, 이거는 간 거지, 그냥.
왜냐면 회전도 있고, 그죠, 그죠.
간 거지, 갈 수 있다는, 그냥 내가 얼마큼 내 공간을 지켜서 내가 지키는 걸 많은 숙련도가 있는 사람이 그럴 확률이 높아지는 거지.
네. 네. 그렇죠.
정의는 없다는 거죠.
그죠. 그리고 일자로 갔다고 느끼시더라도 사실은 그게 일자가 아닐 겁니다.
그렇지.
예.
뭐 자로 쟀어? 뭐 했어?
예, 그러니까.
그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거를 좀 나는 우리 아마추어 분들이 좀 인지를 해서, 좀 초보자 분들은 모를 수 있는데 경력자 분들이 좀 그럴 때가 있더라고요. 음. 근데 그거에 병 걸려 있는 분도 있어. 아, 막, 아, 막 이런 거에 한치 오자도 없어야 되고, 전문적인 기계가 나와서 도움이 되는 것도 있는데 너무 해서 제 친구는 한번 그것 때문에 좀 유명한 데까지 갔다가도 어, 많이 내려온 친구도 있었어요.
똑바로 가는 거예요.
어, 근데 그 프로도 이런 과정이 있더라고요. 너무 막 말 그대로 인아웃이 사 점 영 나와야 되는데 삼 점 구 나왔다고 <laughs> 스트레스 받아 하시는 이제 우리 아마추어 분들 같은 경우는 리커버리 수가 좀 더 많아질 수도 있어요. 그게 아까 공프로님 얘기하신 너무 정해버리면, 저는 좀 그게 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 받아들여야죠.
오늘 이렇게 또 다른 주제로 육 화를 리커버리라는 키워드를 해서 또 한번 준비해 봤고요. 어, 다음 영상도 어, 하나의 키워드를 갖고 저희가 한번 이렇게 토론하는 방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육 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